그래서 정리를 하면 요거, 요거, 요거 또 5V랑 GND 신호 이름은 분리하세요?
네. 이런 분리 완전히 다 독립적으로 하는 거예요?
독립적으로 줘야 되고, photocoupler 쓴다고 치면
네.
얘 보조전원이 4개 나오잖아.
네. 보조
여기 지금
15V 들어가고, 네.
여기 하나 쓰고 있고, 릴레이 전원 하나 쓰고 있고, 그래서 2개 남잖아.
12V, 네.
그지? 그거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좋을 것 같아. 굳이 5V를 또 밖에서.
DSP에서 가지고 DSP 주면 되지 않아요?
DSP에서 5V 나오는 거는 아날로그 커넥터로 꽂아야 되거든. 그 우리 AD 커넥터 있잖아. 거기 5V 전원이 나오긴 해.
응.
네, 그거 쓰는 것보다는 여기다가 뭐 LDO를 조그만 걸 하나 넣어서 넣어준다든가.
아니면 아까 형이 말한 것처럼 얘랑 얘랑 바꾸면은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바꿔서.
그러니까는 근데 굳이 뭐 그런 걸 쓴다면
음. 음.
여튼간에 연구실 제어기는 그 초기 부팅 기동 문제가 있거든.
네.
그래서 릴레이 키는 방법을 약간 복잡하게 하는 게 좋아.
음.
내 개인적인 의견인데. 예를 들어 이거를 어차피 IO가 많이 남잖아.
네. 네.
이걸 두 개 다 IO로 제어.
아, 이게
신호가 서로 반전일 때만 동작하게.
그렇게 해주라고.
왜냐면 딱 키면은 신호가 동시에 하이던가 동시에 로우던가 이런 식이라 가지고 오류가 일어날 수도 있거든.
네.
차라리 신호 두 개가 내가 반대로 했을 때만 켜지도록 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야.
음. 아, 그러니까 이게 GPI 1번이고 2번이면은 1번 하이고 2번이 로우일 때만 켜지게.
그치.
음.
어차피 루프 돌릴 때 이렇게 저항 넣어서 여기 photocoupler 넣어 이렇게 요게 하는 거니까 이걸 다 IO로 제어해 버리면 두 개가 항상 반전일 때만 켜지는 거잖아.
네. 네. 좀 더 그러니까 네.
약간 그런 약간의 요령
음. 네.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같은 거를 동원하면 굳이 전원 쓰지 않더라도
음. 음. 네.
괜찮다 이거지. 우선은
photocoupler 전원 이거 입력이 전류잖아요. 전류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걔 괜찮거든.
최소 전류가 이만큼 흘러서 바뀌면은 중간에 떨어지진 않겠죠?
잘 이건 CPU 보드가 먼저 죽던가, 어차피 차단기 떨어지는 거니까 우선 요거 좀 회로는 좀 고민,
네. 형이 준 게 좀 더 쉬웠을 것 같은데 연결 구성.
이거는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이거 B 이거 이거 뭐지? 커넥터.
요거 커넥터는 의문이다.
그죠? 네, 커넥터 좀 작게 하자.
FG도 의문이다.
푸시는 그럼 어떻게 해요? 연결은?
뭐 커넥터를 적게 바꿔도 되고, 뭐 저건 여러 가지지.
음,
아니면 여기 뭐 히트 싱크에 붙이는 TP 같은 거 하나, 볼트 조일 때 쓸 수 있게 그런 걸로 해도 되고, 뭔가 그것도 이제 그거랑 그 다음에 이거 AC 전원 라인을
음, 네,
물론 PCB로 연결하면 좋지만 사실 이게 막 헤집고 들어가거든.
네,
타협을 하자. 어차피 뭐 굳이 어렵게 할 필요 뭐가 있냐.
음,
PCB로 할 수 있으면 좋지만 굳이 어렵다면 타협해서 그냥 cabling을 플라잉 하자.
네,
이것도 좋은 방법이야. 이거 나쁘지 않아.
네,
굳이 시스템의 불안정성을 높이느니 안전하게 하는 게 낫지.
음,
그리고 얘 내가 좀 거리를 좀 띄었는데 요거 여기다 캡 같은 거 좀, 필름 캡, 여기는 필름
음, 음.
하고 여기다가는 세라믹,
거기도 그냥 캡을 넣는 거예요? 세라믹 캡은 그려 넣어요?
회로도 해서 넣어야지 다 당연히.
음.
요거가 6번인데 저거 캡 좀 더 추가해도 될 것 같아. 공간이 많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해요? 캡을 그려 넣잖아요. 그럼 라이브러리 불러오면은 여기
아니 회로도 해서 그린 다음에 다시
네, 넘기면 가져오잖아요. 프린트를.
그러면 다시 place 하면 돼. 여기
네, 가져와서 여기 핀에 위에 얹어요? 같이?
이 핀 약간 오버랩 해도 돼. 이게 예를 들어 핀이 이렇게 있는데 세라믹 캡이 예를 들어 핀이 이렇게 됐다.
네, 네, 네.
그럼 실제 모양이 어떻게 나오냐면 요렇게 나와요.
음, 아, 네,
왜냐면 through-hole은 화학 도금으로 구리가 올라오기 때문에 모양의 모든 건 다 돼.
네, 어,
근데 뭐 이렇게 하기 싫다 하면은 부품이랑 이 세라믹 캡 라이브러리 핀 다리를 조정해서 겹치지 않게 하면 되지.
네, 음, 이거 안에 부품 못 올라가게 하는 이거 쳐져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뭐더라?
그러해서 지워야 돼 나중에. 이 흰색 지워야 돼.
아, 치워야 돼요? 아,
그 DRC 에러 나가지고.
음, 음,
여하튼간에 캡은 그런
추가해서 넣는 거구나.
추가해서 요런 거 좀, 요거 캡은 이렇게 하면 되고,
음, 네, 네,
지금 230에 220 정도까지 줄였는데 너가 그런 작업 좀 더 하면 유격거리를 얼마나 내가 둘 것이냐에 따라서 약간 더 줄여도 될 것 같아.
네. 음. 네. 음. 이 캡은 뭐 어떤 거 봐요? 필름 캡 네모난 거 사이즈는
그냥 필름캡 네모난 것도 되고 우리 여기 MPPS 공진형 캡 써도 되고, 걔가 충방전이 좀 좋더라 그게.
빨간색 캡이요?
예, 그런 거 써도 되고, 여하튼간에 근거리에 저거 있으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음.
하고 내가 지금 이거 4개씩 붙이긴 했는데 이거 사실은 4개 4개가 한 조 아니냐?
이렇게 네 개가 아니죠.
그치? 그치?
위에 네 개, 아까 떨어뜨려야 되죠.
그러니까 요 사이에다가 캡 넣어도 돼, 이렇게.
음.
좀 분산 배치할 필요, 나는 뭐 그걸 뭐 선호하진 않지만 여하튼간에 뭐 구조상 그래. 캡은 어차피 이 공중에 붙기 때문에
음.
이 부품 패키지 밑에 거랑 겹치지만 않으면 바꿔주면 돼.
이 두 개도 거리 띄워야 돼요? 스위치하고 이쪽 한 쌍이랑 이쪽 위에 한 쌍이랑 띄워야 돼요?
어떤 거? 어디랑 두고? 아니, 그건 없어. 그거는 이제 내가 캡을 어떻게 배치할 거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고.
음.
하고 이 처음 하기 때문에 revision 한번 있을 수도 있어. 그 교수님은 그 정도 갖다 뭐라고 안 하신다고. 그래서 이거를 자기 생각을 반영하고 실험을 하는 그 루프를 몇 번 해야지 감이 생겨. 사실은 지금 말하면은 내가 말하는 게 다 맞아 보이거든. 근데 안 그렇거든 항상. 자기 직관력을 좀 믿을 필요가 있다고.
음.
근데 지금은 아직 그게 경험적으로 완숙이 안 된 상태니까 최대한 교수님과 나나 이렇게 계속 토론을 해가지고 가장 좋은 결과가 뭘까라는 고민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 이거지.
음. 네.
하고 참 요거는 교수님과 상의해.
아, 네. PCB 연주까지.
얘를 꼭 PCB에 올린다면 사실 이 공간을 이만큼 써야 되거든.
네. 네.
뭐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싶은데, 그렇다고 얘가 4개가 들어가는 사이즈도 아니고. 그러니까 얘는 그냥 기구물 나중에 mechanical하게 해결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여기 안에서만 패턴, 어차피 PCB 작은 게 더 좋고, 여기 PCB 커봐야 PCB 값만 더 들지 뭐.
음.
그냥 그것도 이제 딱 올라가는 구조가 나오냐 안 나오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 올라가는 구조가 나오면 좋고, 안 나오면 그냥 cabling해서 하는 게 좋고.
음.
Connecting 날린다. 아, 여기서 그냥 선 러그로 따서 날리는 거밖에 없네.
여기는 어차피 AC잖아.
네, AC라서, 네, 러그에 물려서,
이건 AC고 지금 확실히 이게 일로 갔다가 이렇게 하는 거랑 일로 갔다가 일로 하는 거랑, 그리고 이제 여기 없지만 이건가?
네, 정류 전철 DC.
여기서 이거랑 예를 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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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가는 거랑, 이거는 FG라면 FG?
네.
이것도 FG?
아, 이게 FG고요.
아, 얘는 딴 건가?
얘는 FG가 아니에요.
얘는 뭐라고 했지?
얘는 DC단에 중점이 붙더라고요. D 출력단 쪽에.
What? 네가 알아서 해결하고.
네. 얘는 딱히 연결 안 할 것 같은데.
얘는 어디다 연결, 얘는 어디다 연결할 텐데?
DC단 쪽에 있더라고요. 중성점. DC DC 컨버터 어디 출력단인가 보더라고요, 얘가.
그래?
네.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냥 요거 연결해서 붙이는 거면 저것도 FG일 수도 있어.
네.
교수님께 차라리 아무리 고민해도 안 나오면 아는 사람한테 물어보자.
빼볼까? 물어보고 빼버릴까요?
제일 확실해. 빼진 않더라도 얘를 그냥 soldering용 요 핀으로 하나 대체할 수도 있고, 얘도 FG도 마찬가지. 이것도 soldering을 바꾸면 어차피 와이어 빼서 밖에서 bolting하면 되잖아. 그러니까는 면적을 좀 더 세이브할 수 있거든.
네.
좀 세이브하면은 뭔가 좀 더 이렇게 줄어들 수도 있어.
네. 단자를 좀 더 작은 걸로 그냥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계속 연결하기.
아니, 교수님들 확실히 물어봐. 왜냐면은 여하튼간에 요 area는 좀 지키는 게 좋을 것 같아. 뭔가 다른 데랑 겹치지 않게.
그 부분 놔두고 단자도
여하튼간에 이것도 안쪽으로 좀 더 필름 캡 크기 봐서 좀 이동해야 되고 하니까.
이렇게 하면 거의 저한테 얼마 정도래요?
안 커. 용량이 몇 자리에 붙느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 큰 거 붙으면 큰 거 필요하고 거의 이만한 거 들어갈 수도 있어. 진짜 네가 한 2.2 마이크로 붙이겠다고 하면. 근데 얘보다 작은 거 붙이면 요런 사이즈 붙이면 여기 딱 요만큼 들어가는 거야.
생각보다 큰데. 네.
이렇게.
1마이크로파라드 이런 거 알아요? 거기는?
그런 거 들어가면 훨씬 작게 달리니까 뭐 그 정도면 뭐 달만한.
만들어 놓고 실제로 안 붙여도 되니까 추가할지도 모르는
졸립다. 아이씨, 일찍 들어간다고 했는데 또 새벽 1시네. 씨.
네, 알겠습니다. 우선 저 고려해서 해볼게요.
좀 해보시죠 그러면은.
네.
요거 잠깐만 끊고.